내 공격성을 서포터들이 못 따라오는 게 아니고 머릿속에 서폿을 할 줄 모른다. 이게 있는 애들이 못 쫓아오는 거야. 전판에 서포 유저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언제 딜교환을 해야 되고 언제 사려야 되고 그걸 몰라. 그러니까 지멋대로 하는 거야. 서폿이 근데 진짜 초반에 만들어주는 걸 먹는 게 원딜인 것 같아. 진짜 숟가락이야, 숟가락. 와, 낚시하고 있었네.
바꾸고 말겠어.
아, 아야. 왜 이렇게 길어? 어? 장인? 미포는 이속이 빨라가지고 맞추기가 힘든 거지. 좋아, 좋아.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섰네. 나이스. 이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my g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이사, 이 이름을 기억해라.
와, 너무 아쉬운데? 오케이, 여기까지. 이거나 먹어라.
이 영역에서 적의 영역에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보면 위쪽에서 시작을 하잖아. 위쪽에서 시작을 하면 우리가 위쪽 진영이지. 위쪽 진영이면 여기에 와드 박아야 돼. 왜냐하면 적팀 봇듀오는 여기에 와드 박는 애들이 있어. 여기에 와드 박으면 이게 보여. 보여가지고 지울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상명령 기능 무효화.
여기에 와드를 안 박고 여기나 막 위쪽에 박으면 여기에 박은 게 안 보여. 여기 끄트머리에 박아야지 여기에 와드 박은 게 보여.
상명령 복수.
와, 뭐야. 이게 스턴각이 나와? 잠깐만. 우리 질리언 죽는 피였구나.
썰
내가 빨리 가서 잡을 걸 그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우리 탈론도 죽는 피. 빠빠이 먼저 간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 킬 주려고 죽은 거 맞지? 나이스.
힘좀 추스르고 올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술혁명 이전의 세계는 이런 건가?
진화 캔슬은 항상 말하는데 여기 클릭하는 게 뜨지? 클릭하는 게 뜨면 마우스 왼쪽 버튼이랑 B랑 같이 누르면 돼요. 이게 B가 기한 모션이거든요. 같이 하면 돼. 같이 누르면 돼요. 같이 누르면 무조건 캔슬 돼요.
이유는 잊지 않을게.
만약에 안 되시는 분들은 동시에 같이 안 눌러서 그래.
사랑한 고장이라면 절대로 멈춰서
미포 올라갔네? 제라스 혼자 라인 서있네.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또 킬.
전장의 지배자. 전장의 화신.
미포 노플. 먼저 못 밀려나?
일단
나이스. 이번엔 타이밍 좋았다. 빠꾸 없어. 일단 밀고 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빠꾸 없어. 일단 밀고 봐. 빠꾸 있어. 빠꾸 있어. 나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제압되었습니다.
잘 죽을게. 아, 나 근데 제압킬인데?
생중
야, 야, 야! 야, 선 넘지 마, 선 넘지 마! 선 넘지 말래지. 그래, 타워도는 내 거라고. 내가 3만 대 때려놨는데 그걸 먹으려고 하니까 바로 죽잖아. 선 넘지 말라고. 내 거야. 내가 3만 대 쳐놓은 건데 그걸 먹으려고 하냐. 이 맛이지. 이 맛이지.
내가 살아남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610원 봤죠? 이 맛이야, 이 맛.
만하는 나라.
이 내 거야, 이 맛. 내가 못 보고 에코가 볼 뻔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비.
뭐 안 오는데? 카이사는 큐지마 되고 이 구인수만 뜨면 진짜 우주 파괴딜이 나와가지고 딜 보면 깜짝깜짝 놀란다니까.
난 더 강해져서 돌아왔다. 돌아와서 마저 끝내주지.
뭐고 얘? 뭐고 얘? 아, 최선이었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딱 클릭하는 게 나왔지 님들. 클릭하는 게 나왔으면 어떤 느낌으로 해야 되냐면 마우스 왼쪽 버튼이랑 B랑 딱! 빠르게 딱!
추스리고
이렇게 빠르게 따닥 같이 누르면 이렇게 캔슬할 수 있어.
전장의 지배자.
돌아올 수 없던 자들에게
빠르게 눌러야 돼, 빠르게. 응, 내꺼. 수면 조심, 수면 조심. 그렇지, 수면 조심. 조이 위치 보였죠? 잡아주세요. 나이스. 뭐야? 구경 잘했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고? 야야, 좀 아프다. 용이나 먹자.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준비 완료. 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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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어. 야, 스턴이 안 박혔는데? 응, 잘 죽어. 잠깐만, 조이는 먹을만한데? 그렇지, 내꺼. 호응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건 못 살리지. 내 건가?
갑옷은 방식대로 사냥할 수
오케이, 참을게. 내셔 나오니까 집 갑시다 그냥. 내셔 사고 핑크 돈 되면 핑크 사고. 이것도 진화. 마우스 왼쪽 버튼이랑 B랑 딱! 딱 하면 그냥 바로 되는 거야. 근데 타이밍 딱 잘 맞춰야 돼. 마우스 왼쪽 버튼이랑 B랑. 자꿀 먹지마. 간다. 자꿀 먹지마. 안 보이지?
뭔가 있는데? 뭔가 있었어. 그래, 뭔가 있었어. 막타! 까비. 한 번 더 막타? 1. 한 번 더 막타. 오케이, 어시. 나이스, 꿀어시. 딜 귀엽고.
공허의 첫 번째 규칙.
5, 3, 2, 5, 4, 3. 멍 때리면 죽는다. 가고.
13이다.
적을 처치.
타워 미는 거는 조금 욕심일 수도 있으니까 적정글 털면서 남는 라인 받아먹읍시다. 얘는 또 뭐니? 남는 라인 받아먹다가 미포도 받아먹고 1+1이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14. 멍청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고 근데 왜 갑자기 겸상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싸움 아니면 도피. 난
나이스, 잘랐다.
전설.
아, 근데 나 지금 방금 봤는데 top은 의미가 없네. 방금 1어시 먹었는데 우리 top 빵kill 4death 하고 있는데 게임이 이기고 있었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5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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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았다.
난
간다 간다. 복수하러 간다. 왔다 왔다 왔다. 복수하러 갔다 갔다. 뭐고? 너 왜 자는데? 왜 자냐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빠르게 빠르게.
전장의 지배자.
어? 아! 잠깐만, 맞췄으면 잡았잖아. 와, 조금만 위로. 오케이, 데캡. 아니야. 존냐 안 가고 데캡 가는 이유가 질리언 있잖아. 질리언을 믿고 그냥 들어가면 돼. 일단 들어가고 보는 거야. 데캡 있으면 우주 파괴딜 나오거든요. 질리언을 믿고 들어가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금만 참아, 조금만 참아, 조금만 참아, 조금만 참아. 가고 있어. 조금만. 얘들아, 조금만 참아봐. 조금만 참아. 살살 살살. 그렇지. 조금만 살살 해도 괜찮아. 나 왔어. 나 갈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잘 버텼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날만한데 20초면. 나이스.
소환사분의
방금 피오라 녹은 거 봤죠? 데캡을 샀기 때문에 우주 파괴딜이 나왔어. 딜량 25,000.
On my mind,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 in movies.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